이번 시간에는 13장 중력의 마지막 이론, 13번째 이론입니다. 궤도 에너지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것에 대한 뭐 예제 문제, 교과서에 있는 예제 문제나 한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우주 비행사가 질량 7.20kg인 볼링공을 고도 350km에서 지구 주위의 원궤도에 올려놓았다고 가자. 그래서 조건은 원궤도입니다. 잠깐만요. 원궤도예요. 그랬을 때 공의 역학 에너지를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요. 우리가 역학 에너지는 뭐에 의존이 한다고 그랬어요? 어차피 요 GMN은 요거는 뭡니까? 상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장반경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이제 이건 일반적인 거예요. 장반경에. 그러니까 이건 일반적인 원뿔 곡선에서 이게 다 성립이 되는 거거든. 그렇다면 여기서는 원이니까 A를 반지름 R로 보면 되니까요. 그죠? 그럼 한번 보자고. 우리가 기본 조건에서 보면 지구의 반지름, 그리고 지구의 질량, 그리고 중력상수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리고 이 장반경을 고도까지 생각을 해야 되니까 반지름에다가 350km 더해주면 6720km예요. 그러니까 요것을 계산하면 역학 에너지를 그대로 대입하면 돼. 2 곱하기 6720km니까 10의 세제곱, 그리고 얘는 중력상수, 그죠? 얘는 지구의 질량, 그리고 요 M은 볼링공이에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뭐냐면 대략적으로 뭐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14 10의 8제곱이기 때문에 메가줄 이렇게 돼요. 역학 에너지는 마이너스 214 메가줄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뭔 말이냐, 메가줄이라는 것은 뭐 기준 위치에서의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지웁시다. 요거는 지우고요. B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발사되기 전 케네디 우주센터에 발사대에 있을 때 공의 역학적 에너지 E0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발사대에 있을 때, 그리고 그곳에서 궤도까지 역학 에너지 변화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우리가 초기 위치에서의, 그러니까 이게 뭐냐, 발사대에 있을 때 역학 에너지는 초기 운동 에너지랑 그때의 역학 에너지를 더한 거겠죠. 그러니까 역학 에너지는 얘일 거고, 그리고 자전에 의한 효과입니다. 요거는 이제 계산해 주면 되거든. 그죠? 그러니까 자전 속도가 24시간이라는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자전에 의한 그때 운동 에너지가 이게 지금 1메가줄이 안 돼요. 이거 계산해 보면 메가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대략적으로 0.779 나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451 메가줄이거든요. 이거 그대로 계산하면 돼요. 그러면 거의 비슷하죠. 무관하단 말이야. 그래서 궤도에서의 역학 에너지에서 초기 역학 에너지를 빼주게 되면 237메가줄이라는 에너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체인 거죠. 이 공을 어디 궤도까지 올려놓는데 필요한 에너지는 237 메가줄의 에너지를 제공을 해야지만 뭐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궤도까지 올려놓을 수 있다. 이런 결론을 도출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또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질량이 M인 우주선이 요만큼이 있어요. 4.50 곱하기 10의 세제곱 킬로그램이. 근데 이제 반지름이 여기 8 곱하기 10의 6제곱 미터래요. 그때 주기가 얼마냐면은 118.6분인데 7.1을 이제 세컨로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거 뭐 계산하면 되죠. 지구 주위에 원궤도를 돌고 있다가 추진기가 앞방향으로 작용을 해서 속력을 감소했다는 거야. 그렇다면 얘는 타원궤도 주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이제 왜 그런지 좀 이따 얘기해 볼게요. 이게 지금 왜 그러냐. 맨 처음에는 요 파란색이죠. 요 P점에서 요 속도를 줄인 거거든. 근데 속도를 원래는 원래 속도가 이만큼이라면 뭐 요만큼이 됐다면 요때 지구 중력에 의한 낙하거리에 의해서 얘는 요만큼 떨어졌다면 속도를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신이 만약에 속도를 줄이면 현 요만큼밖에 안 가겠죠. 요때 접선 속력. 그리고 여기서 줄이니까 요때 여기서 낙하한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요 바깥쪽 원으로 도는 게 아니라 요 안쪽 원이죠. 요쪽 원으로 이렇게 돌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죠? 속도가 줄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그때 이제 한번 해봅시다. 한번. 그렇다면 여기서 이게 반지름 반경 6370km라고 볼게요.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지구의 질량이 이렇게 됐고 중력상수 이렇게 됐다고 볼게요. 그렇다면 먼저 점 P에서의 초기 속력을 V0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리고 나중 속력, 그러니까 이제 감소를 했을 때 속력은 당연히 초기 속력의 96% 감소했댔으니까 0.96을 곱해주면 될 거야. 그렇다면은 그 P점에서의 감소했을 때 운동 에너지는 2분의 mv의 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대입하면 2분의 m, 여기 얼마냐? V가 지금 0.96 V0니까 0.96의 제곱에 V0의 제곱이 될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근데 요때 초기 속력은 얼마가 돼요? V0는. 그렇죠? 이게 이제 지금 자전이잖아. 요거 한 바퀴 돌 때잖아요. 요 한 바퀴 돌 때의 속도니까 V0는 뭡니까? 그렇죠? 2파이 R을 그때 시간을 곱해주면 돼요. 주기를. 그럼 주기분의 2파이 지금 R이 얼마냐면 8.00 곱하기 10의 6제곱이야. 이제 요거 대입해서 풀면은 뭐가 나오냐면 나중 운동, 그러니까 속도를 감소했을 때 운동 에너지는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1.0338 곱하기 10의 11승 줄이 나와요.
여기까지 됐죠. 그렇다면 점 P에서의 포텐셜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변함이 없어요. 그죠? 그냥 운동 에너지만 변화시켰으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이만큼 나온다는 거야. 그럼 점 P에서의 역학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근데 얘는 분명히 뭐보다 작아? 0보다 작으니까 얘 역학 에너지가 0보다 작다는 거야. 다시 말하면 뭔 말이냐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크기보다 운동 에너지가 작다라는 거야. 그렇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뭔 말이야? 얘는 결국에는 닫혀있는 궤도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초기에 보면은 얘가 원운동을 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어떻게 돼요? 0보다 작은 케이스고 원운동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얘는 타원궤도 운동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타원궤도 운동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지? 그래서 E 그렇다면은 우리가 E라는 거는 역학 에너지를 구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장반경을 구할 수 있으니까 역학 에너지는 마이너스 2A분의 K가 될 거고, 따라서 A는 장반경 A는 2, 2분의 마이너스 K에서 이거 구해보면은 7.41 곱하기 10의 6제곱 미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케플러의 제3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면 우리가 주기의 제곱은 A의 세제곱, 장반경의 세제곱에 정비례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때 상수값은 요거예요. 그래서 주기를 계산해보면 6.356 곱하기 10의 세제곱 세컨가 나오고 얘 분으로 환산하면은 106분 정도 나와요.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초기보다 어떻게 돼? 궤도가 길이가 줄어들었잖아. 내부를 도니까. 원의 내부를 도는 타원이기 때문에 궤도의 길이가 줄어들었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전체적으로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돼요? 증가하잖아요. 여기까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순 조건이 P점은 제외가 되겠죠. P점에서는 뭐냐면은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어떻게 돼요? 감소하진 않았죠. 그죠? P점에서 순간은. 그지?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감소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해서 빨리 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주기가 원래 원에서의 주기보다는 어떻게 됐다? 감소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됐죠? 네, 이상으로 설명.